배우자의 외도에 대한 심증은 있지만 물증을 확보하지 못하신 분들 중 흥신소나 심부름센터 고용을 고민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이게 불법인지 위험하지는 않을지 그 불안함 때문에 망설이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자분들께서 느끼시는 그 불안함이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배우자의 불륜이 의심되는 경우 더 급한 문제는 시간입니다. 모텔 씨씨티비와 같은 기록들은 일주일 이상 보관되지 않을 때가 많기 때문에 결정적인 증거를 확보할 방법을 고민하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필요한 자료는 빠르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이혼공감솔루션 다시 탐정 자격을 보유한 이상정 파트너 변호사입니다. 배우자가 바람을 피운다는 증거를 찾으려다 여러분이 범죄자가 되는 최악의 상황부터 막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위험을 피하면서 지금도 사라지고 있는 증거를 붙잡아야 합니다. 저는 변호사인데 왜 탐정 자격까지 취득했을까요? 수많은 고객님들과 마주하며 그분들께서 느끼는 초조함, 절박함, 그리고 억울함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체되어 증거를 확보하지 못할 것 같은 초조함, 그리고 이를 조금이나마 해소하고자 불법 흥신소를 찾아가는 절박함, 그 과정에서 협박 또는 고소를 당하며 느끼는 억울함까지 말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변호사로 일하고 있기 때문에 합법과 불법의 경계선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골든타임이 지나기 전에 합법적이며 안전하게 증거를 확보하여 막막함을 느끼시는 분들을 돕고자 자격을 취득하였습니다. 요즘 탐정이란 이름을 쓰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 실제 자격이 없거나 불법적으로 운영하는 업체도 있기에 정확히 알아보셔야 합니다. 제가 변호사로서 가장 안타까운 경우는 배우자의 부정행위에 대한 피해자이지만 불법적인 증거 수집으로 인하여 역으로 고소를 당하셔서 가해자가 되신 분들입니다. 불법 도청, 차량 지피에스 위치 추적 장치 부착 등은 모두 범죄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얻은 증거는 어떻게 될까요? 크게 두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우선 법원에서는 어떻게 증거를 찾았는지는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불법적인 방법으로 찾은 증거는 인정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비싼 비용을 지불하여 힘겹게 찾은 증거를 쓰지 못하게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더 무서운 것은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통신비밀보호법, 위치정보법, 범죄의 방조 또는 교사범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흥신소를 찾아 불륜 현장의 영상을 촬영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혼공감솔루션 다시는 어둠 속에서 위험하게 움직이지 않고 증거보전 신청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고객님과의 상담을 통해서 사실관계와 문제점을 파악하고 신청서를 작성하여 법원에 제출합니다. 그럼 법원은 CCTV를 보유한 숙박업소 주인과 같은 증거 소지자에게 결정문을 보내 자료 제출을 명하고 저희는 합법적으로 증거를 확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상간자의 정보를 몰라도 소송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상간자의 이름, 전화번호, 근무처, 계좌번호, 차량번호 등 여러 가지 정보 중 하나만 알고 있어도 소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조회 신청과 같은 절차를 활용하여 상간자의 신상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는 변호사가 왜 적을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변호사가 머릿속에서 현장을 구상하고 직접 움직여야 하기 때문일 겁니다. 이혼공감솔루션 다시의 고객님 중 한 분은 배우자가 평소 갈 일이 없는 위치에서 결제한 편의점 영수증 하나만을 손에 들고 저희를 찾아오셨습니다. 그 주소를 확인해보니 숙박업소가 밀집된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담당 변호사가 그 편의점 인근의 모텔 여덟 곳을 모두 직접 방문했습니다. 예상되는 시간대에 배우자가 방문했는지 그리고 누구와 함께 왔는지 확인하기 위해 탐문 과정을 거쳤고 결국 마지막 업소에서 배우자와 상간자의 흔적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바로 다음날 오전에 증거보전 신청서를 제출하였고 이혼 및 상간소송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한 CCTV 영상을 확보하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진행한 증거보전 신청 사건은 고객님께서 상담을 받으신 후 삼 일 만에 증거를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확보한 명백한 증거를 직접 확인하신 후 이혼 혹은 상간자 소송을 진행하실지는 충분히 고민해 보시고 결정하셔도 됩니다. 저희는 단지 소송 진행을 위한 변호사가 아니라 고객 한 분 한 분의 삶을 돕는다는 생각으로 함께하니까요. 이게 바로 이혼공감솔루션 다시가 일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안전한 절차가 있어도 시간이 지나 증거가 사라지면 다른 방법을 찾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CCTV 영상, 결제 내역과 같은 기록은 망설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사라지고 있으니까요. 골든타임을 놓치기 전에 저희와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언제든 필요한 순간을 위해 주말에도 이십사 시간 열려 있습니다. 만약 전화가 부담스러우시면 카카오톡으로 편하게 문의해주세요. 어떠한 정보든 비밀은 절대적으로 보장됩니다.